안녕하세요, 주말남입니다. 이제 곧 with 코로나로 접어들 분위기가 보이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내년 초 정도면 해외여행도 가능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베트남 여행, 특히 호치민 여행 시에는 이 소매치기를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서 굉장히 신박한 방법으로 소매치기 당했던 썰을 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참 저도 어디서 뭐 들어본 적도 없던 거라 눈 깜짝하는 사이에 털렸거든요. 알아두시면은 분명히 예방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좀 줄어든 것 같기도 한데 호치민에는 일명 혼다거리라고 해가지고 오토바이를 타고 이렇게 슬슬 돌아다니면서 성매매 호객행위를 하는 여성들이 있어요. 이게 혼다 오토바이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혼다거리 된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늦은 시간에 길을 걸어다니는 외국인들을 상대로 호객행위를 합니다. 보통 이제 멘트는 오빠, 오빠 붐붐, 오빠 요런 것들. 혼자 활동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요런 케이스는 그냥 거부하는 제스처를 취하면은 보통은 그냥 똥 씹은 표정하고 지나갑니다. 근데 위험한 케이스가 두 명이 타고 다니는 경우거든요. 주로 이렇게 2인 1조로 활동을 하는데 여자 두 명이면은 그나마 양호한 편이고요. 남자가 운전하고 여자가 뒤에 타 있는 경우 조금 위험합니다. 제가 당했던 경우에는 여자 두 명이었는데 여자만 둘이다 보니까 오히려 긴장을 덜하게 돼가지고 더 방심했던 것 같아요. 일단 작업 순서는 이래요. 길 가다가 호구 외국인이 보이면 일단 오토바이를 세우고 뒤에 있던 여자가 내립니다. 이제 여기서 여자가 말 거니까 막 설레어가지고 막 실실 쪼개면서 관심을 보이는 호구가 있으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가갑니다. 보통 베트남 처음 오신 분들이 저 여자가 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하나 이렇게 궁금해가지고 들어보려고 하거든요. 뭐 없어요. 그냥 붐붐이에요. 아, 손 모양이 약간, 예. 어쨌든 그냥 고객 찾아다니는 것 뿐이거든요, 사실. 뭐 딱히 가리는 거 없이 눈에 보이는 족족 일단 말 거는 애들이거든요. 근데 우리 베트남 여행 초심자 흑우들은 혹시라도 내가 마음에 들었나? 아, 역시 나 정도면은 베트남에서 먹히는 거였나? 아, 어쩔 수 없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가오게 둡니다. 저 역시도 베트남에 넘어온 지 한두 달 정도였기 때문에 여지없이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못했고 어떤 저의 공간을 내어주고 말았죠. 막 와서 이러더라고요. 오빠, 오빠 붐붐, 오빠 얼마 얼마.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딱 왔는데, 와, 우리 사촌 형 닮았네? 가만히 있어봐. 와, 팔뚝에 칼빵 있네. 팔뚝도 보니까 막 저보다 두께가 막, 야, 이거 싸우면 내가 100% 진다. 화들짝 놀래가지고 바로 거부를 했죠. 뭐 외모나 이런 것 때문에 거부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원래 저는 그런 거를 싫어합니다. 예, 진짜로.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렇게 거부를 하니까 막 몸을 갖다 비벼요. 막 똥마려운 강아지 새끼 마냥 막 이렇게 와. 그리고 자꾸 손으로 이렇게 랄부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그래, 야, 얘 최선을 다하는구나 진짜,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로지 이렇게 랄부 방어에만 온 신경을 집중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한 3초? 5초? 막 툭툭 치고 비비고 그러더니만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슥 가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렇게 막 방어하다가 왜 이러세요? 그만해요. 왜 이래? 이렇게 하다가 슥 가. 어? 뭐지? 하면서 그냥 갔어요, 집으로. 근데 거의 집에 도착하니까 그 오토바이가 슥 지나가면서 지갑을 하나 툭 던지더라고요. 어디 익숙한 지갑이야. 와, 그 느낌 알죠? 이제 심장 덜컹 이렇게 주저앉는 느낌. 저게 왜 저기서 나와? 막 주머니 뒤져보니까 없어. 허겁지겁 가서 이제 지갑을 들어서 열어보니까 현금이 다 없더라고요. 한국 돈으로 대략 10만 원 정도 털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랄부를 툭툭 치면서 자연스럽게 여기를 이렇게 방어할 수밖에 없거든요. 남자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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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방어에 집중하고 있을 때 여기를 털어간 거예요. 여기를. 진짜 그 몇 초, 몇 초 사이에. 저는 진짜 아무것도 못 느꼈거든요. 기술이 엄청 좋아요. 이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그때 주머니에 핸드폰이 있었으면 핸드폰까지 털렸던 거죠. 단순히 이제 들고 다니는 핸드폰만 알리바바로 날치기 당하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털리는 거는 처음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지갑 돌려준 거는 뭐 고맙게 생각해야 되나? 여러분들은 이런 소매치기 방식이 있다는 사실을 이번에 저한테 들어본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이제 예방을 하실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여행을 왔는데 웬 아가씨가 오토바이를 세우고 나에게 다가온다? 일단 긴장. 절대 실실 웃지 마세요. 나는 네가 생각하는 그런 애송이가 아니야. 요런 인식을 심어주셔야 됩니다. 눈빛을 통해서 제압을 하세요. 괜히 막 설레이지 좀 마시고요, 제발. 무조건 쌉정색. 이게 다가오지 말라는 제스처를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No, no 외치시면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반대쪽으로 이제 무빙을 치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괜히 엄한 생각하지 마시고요. 막, 아, 내가 역시 베트남에서는 먹히는 걸까? 이런 생각, 어림없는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빤스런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저는 이 소매치기의 이름을 랄부치기라고 좀 이름 짓고 싶네요. 자, 랄부치기 썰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남.